노래 해봐.
부분 다 했겠지. 뭐야, 그 다음에?
어, 처음부터 해볼까? 하나, 둘, 셋, 넷.
넷, 다섯, 사슴코는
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
코 내 가봤다면 부분은 다 했겠지.
만일 오? 오? 먼저 했겠지. 응, 나도 하고 싶어. 그 다음에
뭐지?
다른 모든 사
지금은 외톨이가 되었네.
놀 안개
빈성탄절날
다 말하길
루돌프가 발 루돌프 사슴코가 밝으니 썰매 그려주렴. 만일 내가 봤다면 외톨이가 되었네.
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
산타마야기
응, 녹화. 루돌프 코가 밝으니
썰매를 그려주렴.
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.
만일 코 네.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.
그래도 불 붙어? <laughs> 루돌프 사슴코는 그 길이 길이
사슴코는 귀엽대이.
와!